왜 미리 와서 준비 안 하고, 그거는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건 내, 사, 내 스타일이지. MZ 세대가 바뀌어야 한다는 아니야. 근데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세브란스병원의 정신과 교실 남궁기 교수고요. 국회는 남궁마트 사장입니다.
네, 사장님, 저 궁금한 게 한 게 있는데요.
네.
얼마 전에 제가 아침에 뉴스를 봤는데 청년 배수가 사십삼만인 시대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관련된 기사를 찾아보니까 어느 커뮤니티에 상사가 쓴 건지 모르겠지만 그 아홉 시 출근인데 내 밑에 직원이 아홉 시에 온다. 근데 그 직원이 아홉 시 출근이니까 아홉 시에 오는 게 아닌가요? 라고 답글을 이렇게 적어놓은 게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이제 자리 잡고 뭐를 하려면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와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근데 뭐 워밍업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십 분 일찍 와서 여기서 뭐 연필도 깎아놓고 뭐 지우개도 갖다 놓고 컴퓨터도 켜놓고 뭐 꼭 그것까지는 아니에요, 나도.
그건 내, 사, 내 스타일이지. MZ 세대가 바뀌어야 한다는 아니야. 내가 바뀌어야지. 진짜 아홉 시에 딱딱 시간 맞춰 나올 수 있는 사람이면 뭐, 근데 그거 어렵지 않나? 근데 진짜 아홉 시에 딱딱 나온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아홉 시 넘어서 나올 가능성도 꽤 내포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불안하지. 혹시 그럴까 봐. 안 그렇겠지만 혹시 그럴까 봐 그런 차원에서 얘기한다면 여덟 시 오십 분에 온다는 마음가짐으로 출근을 해야 아홉 시 전에 도착하지 않을까.
약간 반론을 하자면 MZ 편을 좀 들자면 근로시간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라고 했는데 그러면 아홉 시에 딱 출근하는 게 맞지 여덟 시 오십 분은 제 출근 시간이 아니잖아요.
네네. 아, 나는 아홉 시에 출근할 수 있으면 아홉 시에 출근하는 건 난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아홉 시 인타임에 오는 사람 갖고 왜 미리 와서 준비 안 하고, 그거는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아홉 시 일 분에 출근을 했을 경우에는 얘기해도 된다고 생각해. 위반한 거잖아. 그럼 그거에 대해서는 페널티, 뭐 잔소리를 듣든 뭐 지각을 잡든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백 번을 여덟 시에 왔어도. 그러니까 내가 여덟 시 오십 분쯤 오는 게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하는 거는 그게 아홉 시 전에 오려면 그 정도로 타겟팅을 하고 나와야 되지 않겠냐는 뜻이고.
그러면 여기에 약간 연장선인데 이미 점심시간이 한 시간인데 내가 점심시간에 한 시간 더 일했다.
네. 네.
그래서 내가 여섯 시 퇴근인데 다섯 시에 퇴근하겠다.
아, 아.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이거보다 내가 볼 때는 더 내 생각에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혼자 하는 프리랜서라면 얼마든지 그래도 되는데, 그거는 예를 들어서 업무 협의도 있고 그럴 텐데, 예를 들어서 같이 해야 될 일 같은 게 있을 때 그 사람이 부재가 되면 delay가 돼버리잖아요. 일을 하는 거를 조직 내에서 이렇게 동기화 시킬 필요가 있잖아.
그게 안 되는 거는 그건 조직 생활을 잘 못하는 거죠. 나 혼자 독불장군처럼 하는 거니까 그거를 허용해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 근로계약서는 여덟 시간 근무인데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중간에 한 시간은 휴식인데, 미국에서도 계셔보셨지만 걔네들은 그런 거 없이 진짜로 아홉 시에 출근하면 다섯 시에 퇴근을 하잖아요.
네. 점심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죠. 여덟 시간, 다섯 시에 퇴근하죠. 예. 내가 미국에 있을 때도 보면 걔네들은 점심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그럼 점심은 어떻게 하냐면 일을 하면 샌드위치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잠깐 오 분 정도 가서 도넛을 사다가 커피하고 사다가 먹으면서 한다든지. 근데 재밌는 거는 거기서도 삼십 분, 사십 분씩 나가서 안 들어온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퇴근은 다섯 시에 칼같이 하고. 근데 그 사람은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있겠죠. 뭐 승진이라든지 무슨 연봉 책정을 할 때. 그렇지만 그 공식적으로 밥 먹는 시간은 없더라고. 그래서 우리도 옛날에 그걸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조합하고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조합에서 반대를 해서 못했었거든요. 합의가 돼야 되는데, 근데 그 조합에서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러면 일 아홉 시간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결국 퇴근은 여섯 시에 하게 된다.
어, 퇴근은 여섯 시에 한다. 그래서 그거를 한 시간 일찍 못 할 거다. 그리고 실제로 서베이를 해보면 점심시간 있고 여섯 시 퇴근하는 게 좋다는 사람이 더 많았었어요. 그리고 직장인의 꽃은 점심시간이라고. 그 한 시간 동안 쉬면서 뭐, 뭐 욕도 하고 뒷담화도 하고 커피도 먹고. 아, 그러니까 그게 아까 얘기한 대로 아홉 시 오십 분에 올 거냐 여덟 시에 올 거냐, 아니면은 점심시간에 일했으니까 다섯 시에 퇴근할 거냐 그래도 여섯 시에 퇴근할 거냐를 갖고 얘기하는 사람이 그게 MZ 세대에 일반화시킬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지. 그게 뭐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MZ 세대의 부모님 세대가 소위 말하는 베이비붐 세대예요. 단군 이래 제일 부자로 사는 게 베이비붐 세대거든. 평균으로 볼 때. 근데 지금 MZ 세대가 집을 살, 평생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세대의 자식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당신들이 부모한테 받았던 것만큼 못 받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세대가 그랬었거든요. 우리 세대는 정말 소 팔아서 등록금 대주고 그런 부모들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애들이 어떻게 무슨 뭐, 뭐 부모 믿고 뭐 일 년씩 쉬면서 무슨 자기 개발을 하고 했겠어요? 그런 세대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그게 뭐 MZ 세대가 무슨 유별난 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그게 진화적으로 그렇게 바뀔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다음 세대는 굉장히 또 헌신적이고 지금 MZ 세대에 반대되는 그런 특징을 갖는 세대가 그 다음 세대는 탄생할지도 모른다는 거죠.